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가이드 9월 8일부터 10일까지 한 주간 동안 날마다주께로 가이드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함께 묵상하실 본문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26장 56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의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마태복음 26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일주일에 일어난 사건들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 여인의 향유 헌신 사건, 가룟 유다의 배신, 제자들의 연약함을 드러나는 일들, 예수님의 기도, 그리고 말씀의 성취를 향한 예수님의 순종이 담겨져 있는 곳이 마태복음 26장 본문임을 우리가 아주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이 마태복음 26장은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을 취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모양으로 서 있는가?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을 중심으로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할 텐데요. 그 본문 속에 등장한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 속에 혹시 내 모습은 있진 않은지 돌아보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면서 받는 헌신과 배신, 사랑과 배반, 순종과 두려움이 나타나게 될 텐데, 그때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을 걸어가심을 본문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살펴봄으로써 이 땅에서 온전한 제자로서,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결정하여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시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필요한지를 살펴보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를 깊이 묵상하고 돌아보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월요일 본문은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본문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베다니에서 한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게 됩니다. 당시 향유는 여인의 전 재산과 같았다고 해요. 결혼 준비용으로 쓰이는 귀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게 되죠. 이 붓는 장면을 보고 제자들은 말하기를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돕는 일에 쓰여야 할 텐데 왜 그렇게 낭비하는가라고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보고 나의 장래를 지금 준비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서 그 여인의 행동을 칭찬하시게 됩니다. 그때 가룟 유다는 그 여인과는 반대로 은 30에 예수님을 팔기로 제자들과 거래를 하게 됩니다.
같은 예수님 앞에서 누군가는 헌신을 하고 누군가는 배신을 준비하고 있는 극명하게 달라진 모습, 예수님을 중심으로 달라진 모습을 취하고 있다는 것을 본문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은요, 이 여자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칭찬하시는 예수님. 그 칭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인의 행위는 사람의 눈에는 낭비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아주 가장 귀한 전부를 드릴 만한 사랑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칭찬하시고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마음을 보신 겁니다. 얼마만큼의 사랑을 예수님께 드렸는가. 은 30, 당시의 노예값이었습니다. 한 여인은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전부를 드렸는데 누군가는 자신을 모시는 주님을, 자신이 모시는 스승을 노예값에 팔아버리려고 하는 잘못된 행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주님은 이 헌신의 향기를 기억하시고 배신의 탐욕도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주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우리의 전부를 드리고 있는가? 내가 가진 귀한 것, 내 삶 속에 내가 향유처럼 아끼는 것, 그 향유를 주님께 아낌없이 드릴 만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은 30처럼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아주 값싸게 팔아보려고 하는 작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이 사랑의 낭비라고 불려진 만큼 우리 안에 기쁨의 헌신을 주님을 기대하시고 또 우리 또한 그 일에 열심을 다할 수 있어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요일 본문은요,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가지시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있는 제자들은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할 만큼 그들이 충격에 빠지게 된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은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새 언약의 성만찬을 제정하십니다. 그 성만찬을 말씀하시면서 이 성만찬은 꼭 십자가에서 흘릴 피로 이 인류를 새롭게 구원할 일들이다 라고 미리 구원할 사건을 보여주시게 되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은 28절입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성만찬은 단순히 어떤 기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배신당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죽음을 맞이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제자들에게 또 주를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살과 피를 내어줌으로써 이 언약의 피를 붙잡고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을 날마다 지키며 살아가는 것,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 언약의 피라는 말은요, 출애굽기 24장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맺은 피의 언약을 떠올리기도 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언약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전히 새로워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피는 단순히 한 사람의 죽음으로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피 안에 모든 죄인들이 새 언약을 얻게 되고 새 백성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성만찬의 의미를 정말 잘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배신당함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이 땅에 새로운 성만찬을 가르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목적은 우리의 믿음 안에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피가 나를 살리셨음을 늘 기억하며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 믿음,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감사 사랑으로 살아가는 화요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요일 본문은 마태복음 26장 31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 본문입니다. 본문을 잠깐 보시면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 그 자리에서 스가랴 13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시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강하게 부인하죠. 다른 사람은 버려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그가 다짐을 하지만 예수님은 그의 부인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어디 나와 있을까요? 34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베드로의 주장은 분명 진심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인간의 다짐은 두려움 앞에서 아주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연약함을 이미 아셨어요. 이미 아시고 보셨기 때문에 닭이 세 번 우는 그 아침이 되기도 전에 너의 다짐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너의 안에 두려움이 차서 그 다짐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내 믿음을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건강을 자신할 수 없는 것처럼 내 믿음도 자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연약한 순간이 찾아왔을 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내게 주어질 만한 믿음 쉽게 버리게 될 것이고 의심하여 다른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약한 모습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서 우리에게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 결심으로 신앙을 지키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 믿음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자랑할 수 없거든요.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내 믿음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요일, 이 오늘 하루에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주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을 의지하여서 내 믿음이 강건해지기를 날마다 사모하는 수요일 되시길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목요일 본문은요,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세 번 같은 기도를 반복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세요. 이 잔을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아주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는 중에도 앞으로 겪게 될 그 십자가의 사건, 그 고통을 너무나 아셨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고통과 두려움을 정직하게 토로하시죠. 다 고백해요. 그러나 마지막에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겠다라고 기도하시게 됩니다. 이와 같은 기도를 하는 와중에도 제자들은 그 기도 현장 가운데 깨어지 못하고 잠들어 버렸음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중심 구절은요, 39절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먼저 붙잡고 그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기도의 모습은 마치 기도의 본질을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믿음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기도는 내 뜻을 관철시키고 나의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내 뜻을 내려놓는 과정이 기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조차 그 고통을 피하고 싶으셨지만 결국 아버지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주 뜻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드림으로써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 어떠한 기도를 해야 할지를 분명하게 보여줌으로써 저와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예수 질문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고민을 가지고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아는 기도의 질문, 기도의 내용들과 질문들 가운데 내 뜻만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내 뜻만 주장하고 있다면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묻고 의지하며 걸어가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목요일 본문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한 기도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금요일 본문은요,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유다는 무리들을 데리고 와서 입맞춤으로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넘기게 되죠. 제자들은 그 무리들을 정화하기 위해 그 중에 하나는 칼을 빼들어서 대제사장 종의 귀를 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지하시면서 칼로 행하는 자는 칼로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결국 예수님은 어떻게 되나요? 스스로 체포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라. 십자가의 사건은 우연한 사건, 어떤 음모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이 이미 구약의 선지자 때로부터 지금까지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순간이다라고 직접 말씀하시는 본문이 오늘 저희가 읽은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까지의 본문임을 보게 됩니다. 오늘 구절에서 중요한 구절은요, 56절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구절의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체포를 패배라고 볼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너무나 무기력하게 빼앗기는 것처럼 끌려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죠? 패배가 아니라 성취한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고 그 말씀의 계획이 뜻을 이루는 것, 성취되어지는 것이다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십자가는 어떤 사람의 배신으로 인하여서 주어진 징벌이고 패배의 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성취되어져서 구속의 사건이 완성되어져 갖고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분명하게 해석하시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난과 억울함 속에서도 말씀의 성취를 믿는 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어려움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의 과정임을 우리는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증명하는 것처럼 내 삶 가운데 세상에서의 패배자로서 불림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십자가를 의지하여서 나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 것을 작정하고 걸어가는 것, 아버지의 뜻을 오늘도 성취하며 걸어가겠다는 것, 그것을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우리 안의 모습으로 발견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마태복음 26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실 겁니다. 더 나아가서 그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비춰주는지를 우리는 보셔야 합니다. 한 여인은 향유로 헌신했고요. 가룟 유다는 은 30에 배신했습니다. 제자들은 결심했지만 그 마음이 연약하여서 연약함으로 무너졌고 예수님은 기도와 순종으로 승리하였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선지자의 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현장을 경험하게 되실 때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아버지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온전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의 삶을 아름답게 시작하며 걸어가는 이 한 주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마태복음 20장을 묵상하시면서 주님의 때에 하나님 일하심을 기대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